네, 안녕하세요. 투트랙입니다. 어, 사실 여러분들한테 오늘 제가 말씀드리신 게 뭐냐면 샘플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 두 분은 얼마 전에 샘플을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그 실질적으로 사례를 들어서 제가 뭔가 던지고 싶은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은 각자 어떤 샘플을 시켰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퀸제이님.
저 이제 첫 소싱이잖아요. 그래서 일 차 소싱에서 샘플 아홉 개를 주문을 했는데 보통 리빙용품이랑 잡화였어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laughs> 힘들지만 그래서 그 두 가지 카테고리였는데 아홉 개 중에 살아남은 게 오십 퍼센트.
네. 네. 아, 아홉 개 중에 살아남은 게요?
다, 네, 다섯, 다섯 개? 다섯 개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사진으로 봤을 때는 괜찮지 않았어요?
그쵸. 사진으로 봤을 땐 괜찮았는데 그 제일 실패한 사례 두 가지를 들자면 첫 번째로 유모차 가방 거래를 시켰어요.
음.
그래서 되게 단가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사진상 패키징까지 좋았어요.
네. 음.
근데 딱 샘플이 왔는데 가방 고리가 너무 작은 거예요.
아.
그래서 너무 작고 그리고 이게 어느 창고에서 왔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먼지 냄새? 이게, 이게 테이프가 좀 따뜻한데 오래 있거나 재고가 오래되면 약간 녹은, 녹은 자국 같은 거 있잖아요.
눅눅, 아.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업체를 하더라도 그게 뭐 겉에 패키지상 그거 완료까지는 되게 괜찮았는데 그런 게 약간 안 맞았고요.
어. 음, 음, 음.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한 가지 묻고 싶은 건 뭐냐면은 굳이 샘플을 주문하지 않더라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요? 예를 들어서 동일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타오바오 셀러의 그 상품 후기라든가 아니면 국내에서 판매하고 계신 예, 셀러님들의 상품 후기라든가 이런 거 보고도 충분히 판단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음. 네네. 음. 근데 꼭 시켜봐야 되는 게 이게 저도 처음에 이제 소싱 대상을 선정을 할 때는 국내에 파는 것도 있었고 미판매 상품도 있어서 국내 파는 거는 우선 국내 사이트 거를 시켰어요.
음,
그래서 그거 이제 보고 뭐 상태 확인을 하고 또 이, 이 국내에서 판매하는 제품과 중국에서 들여오는 제품이 또 동일한 제품인지 또 유사품인지 확인을 해야 돼서 그걸 꼭 확인할 필요가 있고, 근데 리뷰는 소싱하는 목록을 선택할 때 되게 많이 도움이 됐어요.
음,
그래서 그 제품의 퀄리티를 짐작해 볼 수 있는 거.
음.
아, 네.
근데 하지만 이제 그것까지 보고 샘플 한번 시켜봤는데 이거는 상품성이 많이 떨어지더라.
네네. 그런데도, 네, 네. 네네.
그러면은 아홉 개 그대로 정식 수입을 요청을 했었으면은 사실 절반 정도는 안 팔리거나 반품이 계속 들어오거나 할 수도 있었겠죠.
돈 날리는 거죠.
예, 여러분 보셨죠? 샘플의 중요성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샘플을 사실 여러분들이 주문을 했으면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 제가 사실 드라이브 일오공이라는 사이트를 만들었어요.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드라이브 일오공은 수익을 크게 내려고 하는 사업이 아니에요. 사실 원래는 그런 사이트 자체가 없었고 저는 그런 걸 운영하지 않았었는데 뭐 보셔서 아시면 아시겠지만 사이트 되게 허접하죠. 그거 왜 이렇게 허접한지 알아요?
네. 임시 저장이 안 돼요.
어, 안 돼요. 그 기능 넣으면 돈이 들어가.
어, 어.
돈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 돈이 비싸질 수밖에 없어.
그쵸.
예.
아, 맞아, 맞아.
뭐 나중에 개선을 하고, 할 문제이긴 한데 사실 저희가 그렇게 한 이유는 여러분들의 실패를 우려해서 그런 거예요.
음,
아홉 개 주문했는데 다섯 개가 만약에 이상하잖아요.
음,
그럼 네 개밖에 없어요. 그럼 네 개 중에서 절반만 성공해도 잘한 건데 그러면 아홉 개 중에 두 개만 성공하게 되면 하기 싫죠.
그쵸.
네, 다음 소싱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드라이브 일오공은요, 내가 쓰려고 주문한 상품인가요? 아닌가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잖아요.
네.
말 그대로 정식 주문을 하기 위한 예비 주문인 거잖아요.
네.
상품의 가치를 보려고 하는 거고 상품성을 보려고 하는데 그 상품이 이상하게 왔다고 왜 나한테 뭐라 그래? <laughs> 그런 거 확인하려고 주문한 거잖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네.
맞죠? 예.
<laughs> 네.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 사실 조금 억울한 부분이 있었어요.
어.
예. 이거 그런 거잖아요. 잘해주려고 이렇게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데 야, 너 왜 이거밖에 못 도와줘?
그쵸. 아, 그리고 또 하나 진짜 그 유모차 거래 말고 또 하나 대표적으로 망한 게 있는데 이거 아직 국내에는 없는 거예요.
이거 같은 느낌. <laughs> 네.
근데 그게 싱크대 물막이에요. 근데 지금은 실리콘 그것만 판매하고 있는데 그 사 세 새로운 모델이어서 시켰는데 왔는데 국내 싱크대하고 각도가 안 맞아요.
음. 네.
설치 각도가.
아, 이게 로컬이 안 되는군요.
네네. 그래서 거기 동영상까지 확인을 하고 주문을 했는데 그때는 되게 뭐 부착도 잘 되고 물막이도 잘 되고 이제 광, 거기 그 제품상의 광고 영상상에선 되게 훌륭한 제품으로 보여서 마음에 들어서 이제 주문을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소재도 그 약간 좀 탄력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 딱딱하고 제일 중요한 부착하는 각도가 국내 싱크대하고 안 맞더라고요.
어. 그러면 우리 유시아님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저는 인테리어 소품이랑 잡화류 딱 두 가지 품목이었고, 아, 품목수로 얘기하면은 여덟 가지 품목이었고, 샘플 수는 열두 개 정도? 그 중에 저도 절반 정도 남았습니다. 제가 실패했던 상품 중에 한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뭐였냐면, 그 기능이라고 해야 되나?
예.
조립을 하는 상품이 있었는데 조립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냥 안 돼요. <laughs>
그러면 무조건 반품이겠네요. 고객한테 줬으면은.
그쵸. 근데 그 업체에서 두 개를 시켰는데 한 개는 되고 한 개는 안 돼요.
네.
아, 아.
그래서 고민을 좀 했어요.
아, 근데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 기능성이 있는 상품을 시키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시키 웬만하면 피하라고.
음.
저렴한 가격 대비.
그거 그래서 하나 있었어요. 하나.
예.
여덟 개 중에 하나.
하필이면, 하필이면 걔가
하필이면.
음, 예, 예.
네.
두 개 시켰는데 하나는 되고 하나는 안 되고.
네.
음, 음,
그래서 탈락.
음, 그리고 디자인성이 좀 요구됐었던 그 가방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아, 그 실물이랑 완전 다르고 <laughs> 제가 그러니까
실물과 많이 다르던가요?
아,
가방을 한 네 개 정도 시켰는데 그 네 개 중에도 제가 개인적으로 아, 이 가방은 저 제가 개인적으로
그중에 몇 개, 몇, 몇 개 건졌어요?
음,
소장하고 싶을 정도로 괜찮은 상품이 있었는데 원단은 진짜 괜찮아요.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바, 그 가방 볼 때 마감, 박음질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냥 엉망으로 <laughs> 되어 있더라고요.
마감? 음. 네.
그냥 제가 미싱해도 잘, 더 잘할 것 같은 그런 정도로.
거봐요. 제가 가방 하지 말라고
아, 그래서
아, 리스크가
얘기했잖아요.
네. 그,
예.
있구나.
그리고 상품성이 또 좋은 가방은 포장이 그냥 언니가 말해준 대로 진짜 막 딱 들었는데 그 투명 봉지인데 누가 밟아서 온 것 같아요.
음,
<laughs> 누가 몇 번 밟은 것 같아요, 제 상품. 그게 그렇게 왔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발자국 있는 거 아니야?
네.
<laughs>
이거를
네.
재고가?
저는 그리고 샘플 뜯을 때 내가 이 물건을 시켰다.
음.
그러니까 실제로 소비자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주문, 이렇게 막 마음의 주문을 넣고 막 이제 봤는데 다시는 제 상점에서 안 살 것 같아요, 그냥.
아, 아, 바, 받아봤을 때. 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네 개 다, 네 개 다 상품이 등록된 지 오래된 상품이었어요.
<laughs> 되게 다, 다. 아, 아, 그럼 재고가 좀
기억나죠?
음.
쌓여서.
재고가 쌓여있을 수도 있고 이월 상품이니까 당연히 겨울엔 안 쓰니까 먼지가 쌓인 상품을 보내줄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최신 등록일을 봐야 되는 것도 있구나.
네, 그래요.
아, 아,
예, 특히 가방 같은 경우는 내년에 어떤 트렌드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 작년 가방을 그대로 끌고 오는 건 아니에요.
음, 아, 음,
예, 제가 그렇게 말했지만 똥고집 부리고. 맞아요. 여러분 지금 이 또 하나의 예를 보면 아시겠지만 실질적으로 일육팔팔에서는 되게 예쁜 사진과 그리고 구매를 정말 자극할 수 있을 만한 뭐 한국보다는 좀 덜하지만 네, 그런 사진들이 많이 있어요.
아, 음, 음,
그리고 또 후기를 보게 되면은 또 퀸제이님 말대로 또 좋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샘플을 꼭 한번 확인하셔야지 처음에 소싱할 때 좀 실패를 많이 막을 수가 있어요. 근데 샘플을 시키게 되면 좀 단점도 좀 있지 않나요?
점은 이제 일 차 소싱 한 건데 반토막 나고 그러면 또 그 상품을 또 구색을 해야 되니까 또 이 차 소싱을 이제 해야 되잖아요. 빨리 시작을 하고 싶은데 또 상품 찾고 이래야 되니까 좀 그런 데서는 뭔가 좀 스스로 뭔가 delay 되는 것 같아서 좀 그런 부분들이.
음. 아, 그래요? 네.
음,
어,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 야심차게 소싱을 하고 내가 이거를 이제 빨리 장사를 해서 돈을 벌어야겠다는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조금 천천히 가도 이런 부분이 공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정식 수입을 해서 돈을 많이 내고 이런 수업료를 내고 뭔가 공부를 하는 것보다 미리 한 번 정도는 돌다리도 두들겨서 체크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아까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드라이브 일오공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상품을 가져다 드리는 사이트가 아니에요. 판매자가 여러분들이 픽한 판매자, 이 사람한테 이제 정식 수입을 예정을 할 거야. 그럼 이 판매자한테 내 샘플을 갖고 오는 작업이에요. 당연히 상품이 거지같이 올 수도 있고요. 좋게 올 수도 있고요. 잘못 보내줄 수도 있고요. 이제 그런 내용을 보시라고 드리는 건데 왜 드라이브 일오공에서 <laughs> 어, 뭐 뭐냐 짝짝이로 보내줬어요.
음,
뭐 이런 얘기는 저희한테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샘플 주문한 거잖아요. 그 사람이 어떻게 보내주냐, 어떤 상태로 왔느냐, 포장 상태를 보는 건데 그거를 이제 저희한테 음, 어떤 거요?
이거 그거랑 똑같아요. 소개팅 주선처럼 주선만 하는 건데 <laughs> 왜 이러냐고 물어 따지는 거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음. 네, 맞아요. 예, 뭐 좀, 좀, 좀 비유가 좀 그렇긴 한데, 네.
<laughs> 그렇지 않아요? <laughs> 미안해요.
근데 저는, 예.
<laughs> 약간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내가 그 사람을 만나본 건 아니고 듣고 그러니까 연결만 해준 건데 나한테 그 사람 왜 그래?
음, 음. 검증은 내가 하는 거니까, 어, 이런,
어, 어, 그렇죠. 검증은 만나는 건 난데. 근데 드라이브 백오십도 주문해서 아 저는 색상이 하나 잘못 왔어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큰 오류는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음.
더라고요.
그 저도 언니는 색상 오류인데 저는 진짜 불량이 왔어요.
네. 네.
음,
하자가
기능적인 부분이 안
음, 음,
있었어요? 네.
돼서 그냥 저는 그 업체, 아, 이 업체랑 이 업체 거 하면 안 되겠다 해서 그냥
네.
음, 음.
음.
네. 사실 저는 드라이브 일오공을 진짜 다시 없애고 싶은 마음이 여기까지 있어요. 내가 왜 굳이 이거를 열어줘갖고 욕은 욕대로 먹고 있지?
음,
예. 근데 사실 진짜 저는 이거 안 해도 그만인데,
그러신 분들 있구나.
음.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온꿈사 닷컴을 이용하든 다른 데를 이용하든 상관없는데 이거를 이용해서 실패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으면 좋잖아요. 그런 의미로 한 건데 <laughs> 상품을 셀러가 이상한 걸 보냈다고 왜 나한테 뭐라 그래?
여기 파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아, 저는 진짜 상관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laughs> 어, 파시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셀러의 성공은 곧 저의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간에 정식 주문은 잘 돼가고 있잖아.
나왔어요. 네, 오고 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쵸? 예. 네.
어, 소싱이 처음이시라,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나 오픈마켓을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 꼭 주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샘플비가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십팔만 원 정도 수수료 포함해서 그 정도밖에 안 들었는데, 만약에 이거 진짜 본품으로 제가 뭐 열 개다 하물며 다섯 개다 주문을 했으면 어, 예, 예, 백만 원 이상은 날렸을 거예요.
백만 원, 이백만 원 날린 거죠.
음,
저는 진짜 그게 동영상까지 봤는데 국내에서 이게 그 각도상의 문제로 설치가 안 될 거라고 생각도 못 했거든요.
음,
그리고 분명히 상세 페이지에는 그 두 개를 조립해야 된다는 내용이 없었는데 와보니까 이걸 결합을 해야 되는 상품이더라고요.
음, 음,
각도도 안 맞을 뿐더러. 그래서 상세 페이지가 절대 전부가 아니니까 꼭 확인을 해보시고 뭐 본, 물건을 진짜 보는 눈이 좋으신 분이 아닌 이상 꼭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네, 제가 할 말을 다 하-, 해주셨네요. 저기 시아님은 할 말 없어요?
<laughs> 네. 음.
아쉬웠던 게 뭐냐면 상품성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포장이 진짜 엉망으로 왔어요.
음.
근데 그런 거는 타오바오에서 똑같은 상품 판매하고 있는 거 찾아서 리뷰도 좀 읽어보고 괜찮은 상품인지
맞아, 맞아.
음.
상품 사진 그 포장이 어떻게 오는지 이런 것도 좀 보고 하면은 샘플할 때 조금 더 조, 좋을 것 같고.
어, 덧붙여서 만약에 그렇게 상품이 좋다고 한다면 포장만 안 좋다고 한다면 셀러한테 포장만 바꿔갖고 이, 이걸로 주문을 해도 나는 나쁘지 않을 것
네. 네네네. 네네네. 할 수도.
음,
같아요. 예.
네네네.
음,
처음에 시작하는 분들은 그게 조금 뭐 자본 문제도 있고 조금 다른 거
음.
대, 음,
신경 쓸 것도 많은데 막 패키징 해야 되고 좀 이런 것들을 좀 번거로워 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 그래도 이왕이면 처음에 소싱할 때 그런 거를 좀 업체를 잘 선정을 해서 하면
맞아, 맞아, 맞아. 어.
음,
좋으니까 그런 게 조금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이렇게 해서 샘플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굳이 뭐 드라이브 일오공이 아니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일육팔팔에서 그 한두 개 정도 낱개로 구매할 수 있다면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뭐 이미 판매하고 있는 셀러가 있다면 뭐 국내에서도 한번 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샘플이 사실 좀 중요해요. 실패하는 경우도 더러 있으니까요.
음.
안 그러면 부진재고가 이렇게 쌓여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